네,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스트라이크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스트라이크 8월 21일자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었지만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손실이 아닌 흔히들 말하는 엄청난 상폐빔으로 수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스트라이크 코인 세력들의 상폐빔 최종 목표가는 도대체 얼마이며, 자, 정확히 언제 뭘 어떻게 해야지 상장 폐지 종목에서 손실이 아니라 본전 혹은 적게나마 원금 이상까지도 수익을 보면서 탈출할 수가 있는지 여러분들 시간 뺏지 않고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는 8월 21일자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면서 해당 세력들 또한 막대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껏 항상 몇 년 동안 그래왔듯이 며칠 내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상폐빔이 마지막 피날레로 5만원에서 10만원까지 상폐빔이 한순간에 나오면 분명히 마지막 탈출 기회를 줄 수밖에 없는데, 자, 반드시 스트라이크 코인 세력들이 8월 21일 상장 폐지 직전 아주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스트라이크 코인 마지막 물량까지 정리를 하면서, 자, 이전 상승과는 진짜 비교도 안 되게 엄청난 역대급 상폐빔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그 기회가 왔을 때 고민하지 않고 무조건 탈출을 해야 손실이 아니라 수익을 보면서 탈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당장 이전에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한 비트코인 골드와 스팀달러 코인 같은 경우도 상장 폐지 직전에 9,000원에서 45,000원까지 단 몇 시간 만에 어마어마한 상폐빔이 나와줬기 때문에, 자, 끝끝내 전부 다 수익으로 나올 수 있는 상폐빔이 나왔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코인 같은 경우도 8월 21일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됐다고 해서 여러분들 당장 손절을 칠 게 아니라 며칠 내로 어마어마한 상폐빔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트라이크 코인 평단가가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지금 가지고 계신 스트라이크 코인 손실이 아니라 무조건 수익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서도 우리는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스트라이크 코인 상장 폐지 직전 한 분도 빠짐없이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전환시켜줄 마지막 그 상폐빔이 나오는 정확한 날짜와 시간, 그리고 정확히 어느 가격이다, 지정가로 매도를 걸어놓고 있으면 되는지, 자, 쉽게 말해서 스트라이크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했을 때 정확히 어느 가격에다 목표가 주문을 넣어놔야 여러분들 편하게 쉬다 오셨는데 돈이 벌려 있을 수 있는지, 자, 이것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 세력들이 물량 정리를 하면서 마지막 상장 폐지 직전에 엄청나게 상승하는, 자, 소위 말해서 상폐빔이 정확히 언제 어느 시간에 나왔는지까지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는 010-7427-7553 제 개인 번호고요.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스트라고 깔끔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늦지 않게 상폐빔이 정확히 언제 어느 시간에 어떻게 나오는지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상폐빔이 이렇게 미친듯이 나와줄 때 정확히 얼마에 매도하고 나오셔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자, 쉽게 말해 얼마의 지정가 매도를 걸어놔야 여러분들 편하게 쉬다 오셨는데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돈이 벌려 있을 수 있는지, 자, 이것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자, 이 모든 걸 공유 받으셔서 손실이 아닌 상장 폐지 종목에서 또 다른 기회, 이렇게 큰 수익까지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7427-7553, 자, 이 번호로 스트라고만 문자 한 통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순차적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정보를 하나 더 공개를 할 건데, 자, 한 번에 좀 많은 수익을 만들고 싶다, 아니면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자, 지금 손실 보셨던 거 전부 다 만회를 하고 한 번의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정보를 제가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을 위한 가업입니다. 자, 처음엔 이 트럼프만 암호화폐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제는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이 가족 전체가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들면서 사실상 가업이 되었고요. 자, 특히 최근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사업이 다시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자, 바로 올해 상승장에 맞춰 총 4조 원 이상 가상화폐 사업에 투자를 한다고 밝혔는데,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트럼프 자녀들이 담당하는 코인이 밝혀지게 되면은 항상 엄청난 급등을 보여왔는데, 자, 24년 기준으로 에릭 트럼프가 수이, 온도 파이낸스, 자, 배런 트럼프가 아발란체, 체인링크 등 담당 코인들이 400% 이상의 급등을 보여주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고요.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자, 트럼프의 장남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이고, 특히 트럼프 테크놀로지 미디어 그룹이 최대 주주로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은 시장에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이 주니어가 담당할 코인은 찌라시만 나와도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떤 코인이 담당 코인으로 나올지 시장에서 굉장히 큰 주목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슬슬 좀 느낌이 오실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사실상 트럼프 다음으로 트럼프가의 사업을 주도하는 주니어 담당 코인이 드디어 시장에서 거론이 되었습니다. 자, 아는 사람들만 아는 내용이고요.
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 주니어 코인이 나오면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 다 여기로 쏠리게 될 거고요. 근데 우리가 당연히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을 하면 늦어버리겠죠. 자, 그래서 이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먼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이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이 트럼프 그룹이 4조 이상 투자 유치를 준비하는 상황에서 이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진 주니어가 담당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찌라시가 터지자마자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올 수가 있어서 지금 빠르게 잡아놓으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저도 이 정보를 영상에서 그냥 다 시원하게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 악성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악용하고 있는 사례들이 있어서 자, 화면에 보이는 010-7427-7553, 자, 여기 제 개인 번호에다가 스트라고 딱 두 글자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악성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최근 악용한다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진짜 저희 구독자분들인지 아니면 악성업체인지 확인을 하는 최소한의 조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당연히 저 장프로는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보를 대가로 금전 요구하는 그런 짓도 일치 안 하고 전부 다 무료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에 오르는 코인들만 올라서 나만 수익 못 먹고 있는 것 같은 이런 포모 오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이 코인 한 방으로 이번 상승 다 먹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미 내부 세력들은 이 정보를 알고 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조금 조금씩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더 늦기 전에 받아가실 분들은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자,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프로였습니다.